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현대 2015년식 HG 그랜저. 이 차량은 순정 AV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카메라도 순정 어라운드 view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에 12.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장착할 예정입니다. 고정이나 이런 거는 원래 마감재가 H 전용의 마감재가 안 나옵니다. 저희가 이쁘게 잘 고정을 하였습니다. 잘 안 보이죠? 순정 오디오는 only 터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라디오, 볼륨 핸들 리모컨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와이파이 연결은 설정 들어가셔서 매장 걸로 되어 있고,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따로 잡으시면 되는 거고요. 블루투스 여기서 등록하시면 되고요. 모든 앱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고 휴대폰이랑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티맵, 유튜브 깔려있고, 티맵은 로그인이 지금 안 돼 있을 거예요. 사용하시는 분들마다 틀린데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라고 딱 하면은 대부분 고객님들 오시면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랑 티맵 아니면은 카카오 내비 그 정도만 쓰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젊으신 분들은 뭐 멜론이나 뭐 벅스나 지니뮤직이나 유튜브 뮤직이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 넷플릭스 이런 것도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렇게 분할화면에서 유튜브랑 같이 보시는 분도 상당히 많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진은 순정 어라운드 view가 달려 있었어요. 자, 어라운드 요 라인은 지금 바로 죽이겠습니다. 순정 어라운드 뷰 라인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넣으면 안 나오죠. 이게 순정 around view입니다. 유심이랑 USB는 여기 안에 있습니다. 12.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